삼. 헌, 법원과 헌법 재판소. 생각 열기. 일상생활 속 법적 분쟁은 어디에서 해결할 수 있을까? 삼겹살을, 삼겹살에 있는 오도독뼈를 발라내고 주셔야죠. 먹다가 이가 부러졌잖아요. 다른 고깃집도 오도독뼈를 제거하지 않은 고기를 손님에게 제공해요. 식당이 제공한 고기의 오도독뼈가 특별히 크거나 단단하다고 볼 수 없으므로 배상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분쟁을 해결하는 거네. 판결을 통해서 학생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학원 교습 시간을 밤 열 시까지로 제한합니다. 땡땡시 교육청. 왜 학원 문을 밤 열 시에 닫아야 하지? 학원에서 더 공부하고 싶은데. 학원의 심야 영업시간을 제한하는 땡땡시 조례는 학생의 건강과 안전, 자습 능력 향상, 학교교육 정상화를 위한 것이므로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가해 사례처럼 일상생활에서 법적인 다툼, 법적인 문제로 다툼이 일어날 때 해결해 주는 것은 어딜까요? 법원. 법원이지. 나의 사례처럼 국가기관의 행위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있는지를 심판해 주는 곳은 어딜까요? 헌법 재판소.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크고 작은 분쟁과 마주하게 됩니다. 국가기관, 이때 국가가 법을 적용하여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을 사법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역할을 담당하는 국가기관이 바로 법원이에요. 그래서 법원을 사법부라고 부릅니다. 이번 주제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사법기능을 담당하는 법원과 헌법재판소의 역할을 알아봅시다. <clears throat> 자기점검을 통해 스스로 학습 목표를 확인해보자. 법원의 조직과 기능을 조사할 수 있나? 헌법재판소의 위상과 역할을 설명할 수 있나? 이 단계 내용 알기. 법원은 어떻게 구성되고 어떤 일을 할까? 이 주제를 배우면 법원의 조직과 기능을 조사할 수 있다. 우리나라 법원은 최고법원인 대법원과 고등법원, 지방법원 등 각급 법원으로 조직되어 있다. 대법원은 사법부의 최고법원으로 대, 대법원장과 대법관 등으로 구성된다. 대법원은 심급 제도에 따라 하급법원의 최종심을 담당한다. 또한 행정부에서 만든 명령이나 규칙이 헌법이나 법률에 위반되는지가 재판의 전제가 될 때는 이를 최종적으로 심사한다. 대법원 아래에는 고등법원과 특허법원이 있다. 고등법원은 주로 일심 법원의 판결에 대한 항소 사건을 재판한다. 특허법원은 특허 업무와 관련된 재판을 담당한다. 고등법원 아래에는 지방법원과 그 지원이 설치되어 있다. 지방법원은 일심 사건을 재판하거나 지방법원 단독 판사의 판결에 대한 항소 사건을 재판한다. 이외에도 가정과 소년에 관한 문제를 담당하는 가정법원, 행정과 관련된 사건들을 다루는 행정법원 등의 특수법원이 있다.
가정법원과 행정법원. 이천십육 년 현재 가정법원은 서울, 인천, 부산, 대구, 광주, 대전에만 설치되어 있고 행정법원은 서울에만 있다. 가정법원이나 행정법원이 설치되지 않은 지역에서는 지방법원에서 일심을 처리한다. 사례로 알아보는 법원의 조직과 기능. 이 씨는 관할 교육청에 피씨방 개설 신청을 하였다. 하지만 교육청에서는 피씨방이 학교 환경위생정화구역 내에 있다며 이를 거부하였다. 가. 이 씨는 피씨방 개설 금지 처분을 취소해달라고 교육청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였다. 재판부에서는 인근 초등학교로부터 피씨방이 속해 있는 건물까지의 최단거리가 백팔십육 미터로 측정되었기 때문에 개설금지 처분은 정당하다라며 교육청의 손을 들어주었다. 나. 이에 이 씨는 항소하였고 재판부에서는 학교, 학교 환경위생정화구역에 포함되는지를 따질 때는 시설이 들어선 건물이 아니라 시설의 전용 출입구까지의 거리를 기준으로 해야 한다. 이 피씨방의 출입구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이백 미터를 넘기 때문에 피씨방 개설이 가능하다라고 판결했다. 다. 교육청에서는 이심 재판부의 판결에 불복해 상고하였다. 재판부는 피씨방이 학교 교육 위생정화구역 안에 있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해당 피씨방 건물이 아니라 전용 출입구 등의 경계선으로 보아야 한다며 원심은 정당하다라고 판결했다. 이 두 번째 판결이 정당하다라고 판결하였다는 거고, 가에서 다에 밑줄친 재판부 원심에 해당하는 법원을 오른쪽 법원 조직도에서 찾아보자. 자, 가 재판부는 어디? 행정법원 뭐 또는 뭐 지방법원, 가정법원 아니고 지방법원 또는 행정법원에서 일심 재판을 했고, 나 재판부는 항소해서 이심 재판을 한 고등법원, 다 재판부는 삼심 재판 대법원, 최종 원심은 고등법원에서 바로 전 재판. 재판 외에 법원이 수행하는 역할을 조사해보자. 등기, 가족관계 등록. 음, 법원은 부동산 및 동산, 채권 담보 등기, 가족관계 등록, 공탁, 집행관 및 법무사에 관한 사무도 관장 또는 감독한다. 이 헌법재판소는 어떤 일을 할까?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 주제를 배우면 헌법재판소의 위상과 역할을 설명할 수 있다. 헌법재판소의 위상과 역할. 우리나라에서는 헌법의 해석과 관련한 다툼을 해결하기 위해 법원과는 별도로 독립된 헌법재판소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다. 헌법은 한 국가의 최고법으로서 법률, 명령, 규칙 등, 규칙 등 모든 하위 법령과 국회, 대통령, 행정부 등 국가기관의 활동은 헌법에 위배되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헌법재판소는 국회가 만든 법률이 헌법에 어긋나는지를 판단하고 국가기관의 행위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였는지를 판단하여 판단하는 역할을 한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헌법수호기관인 동시에 기본권 보장기관이라고 할 수 있다.
헌법재판소 기본권 침해 시 헌법소원 청구 방법을 확인할 수 있다. 요거 인터넷 헌법재판소, 인터넷 헌법재판소에 들어가 보면 확인할 수 있다. 헌법재판소의 구성과 권한. 위헌법률 심판은 재판의 전제가 되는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를 심판한다. 헌법소원 심판, 국가 권력의 행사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였는지 심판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 탄핵 심판은 고위공직자가 위법한 행위를 한 경우 파면 여부를 심판한다. 정당 해산 심판은 민주적 기본 질서를 어긴 정당의 해산 여부를 심판한다. 권한쟁의 심판은 어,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권한의 분쟁을 음, 심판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 헌법재판소는 법관의 자격을 가진 총 아홉 명의 재판관으로 구성돼 이 중에서 세 명은 국회 선출하고 세 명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며 세 명은 대통령이 지명해 이들은 모두 대통령이 임명하지. 국민이 뽑은 가장 중요한 헌법재판소 결정 일 위는 쭉 있고, 이천십삼 년 헌법재판소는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아 헌법 주요 결정 십 선을 뽑는 설문조사를 하였다. 그 결과 친일재산 몰수 규정 합헌 결정이 일 위를 차지하였다. 이 결정은 이천십일 년 헌법재판소가 친일재산 환수 규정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 계승을 선언한 헌법 전문 등에 비추어 소급 입법금지 원칙에 어긋나지 않는다라고 판시한 결정이다. 헌법재판소 누리집에서 주요 결정 이십오 선을 찾아보고 그중 우리 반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헌법재판소 결정을 뽑아보자. 삼 단계 함께 배우기. 나도 전문가. 헌법재판 사례 조사하기. 목표. 헌법재판 사례 탐구를 통해 헌법재판소의 역할을 파악할 수 있다. 과정. 모둠을 구성하여 다음의 과정에 따라 각 심판 사례를 탐구해보자. 원 모둠 구성. 다섯 명으로 모둠을 구성한다. <clears throat> 역할 분담. 모둠원이 협의하여 각자 담당할 헌법재판 유형을 한 가지 선정한다. 전문가 집단활동. 같은 재판을 맡은 각 모둠의 구성원이 함께 모여 전문가 집단을 구성하고 해당 재판에 관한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찾아 탐구 보고서를 작성한다. 전문가 집단 탐구 보고서 예시. 법을 적용하여 옳고 그름을 밝히는 국가의 작용을 사법이라고 한다. 우리나라 법원은 최고법원인 대법원과 고등법원, 지방법원 등 각급 법원으로 조직되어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헌법과 관련한 다툼을 해결하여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기 위해 헌법 재판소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헌법재판소의 권한을 찾아 바르게 연결해보자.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를 심판한다. 위헌 법률 심판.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간의 권한 다툼이 발생했을 때 이를 해결한다. 권한쟁의 심판. 국가 권력의 행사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였는지를 심판하여 이를 구제한다. 헌법 소원 심판. 이 단원 마무리. 전체적으로 이제 국회, 행정부와 대통령, 법원과 헌법재판소를 배웠는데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해보면 <clears throat> 헌, 헌법과 국가기관이라는 단어에서 국회를 먼저 배웠어요. 국회의 지위는 입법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갖고 국민의 대표기관이다. 조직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지역구 국회의원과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교섭단체와 위원회, 본회의로 이렇게 운영되고 있고 기능은 입법, 재정, 일반 국정을 담당하는데 입법은 법률을 제정하거나 개정, 헌법 개정 제안 의결, 조약 체결 동의, 재정은 예산안 심의 확정, 결산심사, 일반 국정은 국정감사 및 국정조사, 중요 공무원 임명 동의 또는 탄핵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행정부와 대통령에서는 어떤 조직과 기능이 있었냐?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회의, 행정각부, 감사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대통령은 행정부의 최고 책임자, 국무총리, 행정각부 총괄, 국가의 중요한 정책 심의하는 국무회의, 행정각부는 전문적으로 행정 업무 집행하고 감사원은 대통령 직속 감사기관이 됩니다. 대통령의 지위를 보면 행정부의 수반, 국가원수, 권한은 행정부 지휘, 국군통솔, 공무원 임명, 해임, 조약 체결, 긴급명령, 계엄 선포 등이 되겠다. 헌, 법원과 헌법재판소. 법원은 조직 어떻게 돼 있어? 대법원, 고등법원, 특허법원, 또 지방법원, 가정법원, 행정법원으로 조직되어 있고 기능은 재판 또는 명령, 규칙의 위헌심사, 위헌 법률심판의 제청. 헌법재판소는 어떤 위상을 갖고 있냐? 헌법수호기관과 기본권 보장기관이 되고 역할은 헌법소원 심, 헌법소원심판, 위헌법률 심판, 탄핵심판, 정당해산심판, 권한쟁의 심판 등이 있다. 스스로 사고력을 키우기. 가 나에 해당하는 국회 조직을 쓰고 이를 운영하는 공통적인 목적을 서술해보자. 일정 수 이상의 국회의원으로 구성되며 국회의원들의 의사를 사전에 통합하고 조정한다. 국회운영위원회, 법제사법위원회 등 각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국회의원들이 모여 본회의에 앞서 관련된 안건이나 법률을 심판한다. 가는 교섭단체, 나는 위원회, 것으로서 국회 의사진행을 본회의에서 국회 의사진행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함이다. 다음 헌법조항과 관련된 대통령의 권한을 서술해보자. 행정권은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정부에 속한다. 행정권. 헌법과 법률이 정한 바에 따라 국군을 통솔하고 행정부의 공무원을 임명하거나 해임할 수 있다. 삼 번 헌법재판소에서 담당하는 심판의 종류를 쓰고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헌법재판소의 위상을 서술해보자. 위헌 법률심판, 헌법소원심판, 정당 해산심판, 권한 쟁의 심판 등이 있고 심판 등이 있고 헌법재판소 위상은 헌법재판소는 기본권 보장기관이고 헌법 수호기관이다.